나의 해피엔드 드라마가 3회까지 방영되었는데요. 과연 이 드라마가 해피엔딩으로 끝날 수는 있는 걸까요? 함정에 함정에 함정을 더해놔서 점점 더 미궁 속으로 빠져드는 전개인데요. 왠지 마지막엔 역대급 반전 엔딩이 있을 것 같은 느낌이네요. 일단 서재원이 양극성 장애, 즉 조울증을 앓고 있는 건 사실로 드러났습니다. 저는 지난 리뷰에서 서재원이 잘나가는 권윤진을 동경하면서 리플리 증후군 같은 망상에 빠져있는 것이 아닐까 예상했었는데요. 그렇게 결론이 나면 더 이상 리뷰할 재미가 사라지기 때문에 최대한 다른 관점에서 리뷰를 해보려 합니다. 먼저 서재원의 양아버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서창석은 서재원에게 엄마의 죽음에 대한 진실을 털어놓는데요. 도박에 빠진 엄마가 돈을 요구하며 일부러 농약을 먹었고 결국 사망하게 됩니다. 그러나 서재원이 집을 나서자 부인의 액자를 깨버리는 서창석의 모습에서 그것이 사실이 아님을 알 수 있었죠. 아마도 서창석은 보험금을 타내기 위해 부인에게 일부러 농약을 먹였고 부인은 자신이 죽더라도 딸인 서재원이 행복하게 살아야 했기에 농약을 실수로 먹었다 말하며 남편이 보험금을 탈 수 있도록 거짓말을 한 것으로 보여지네요. 그러나 그렇게 수령한 보험금 5억은 전액 서창석의 집 구매에 쓰였고 그 집의 임차인은 다름 아닌 권윤진이었죠. 그런데 오늘 남태주가 권영익을 찾아갔을 때 권영익의 책장에는 서재원의 사진이 여럿 보였습니다. 권영익의 인물 소개에는 자신이 후원하며 성공한 서재원을 딸 권윤진과 비교한다고 나와 있는데요. 뭔가 그 이상의 관계일 수도 있어 보입니다. 과거 서재원의 교복 명찰에 서재원이 아닌 서윤진이란 이름이 쓰여 있는 걸 볼 때 저는 왠지 권영익과 서창석의 두 딸이 어떤 이유로 인해 서로 바뀐 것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에 서창석이 서재원 몰래 권윤진에게 집을 임차해 주었고 권영익은 자신의 딸은 무시하면서 서재원을 아끼고 있는 것이죠. 아직은 이를 뒷받침할 떡밥이 부족하긴 하지만 분명 과거에 이 두 집안이 어떤 사건에 휘말린 것은 사실인 듯합니다. 한편 남편 허순영을 의심하는 서재원은 집에 CCTV를 설치해놓고 남편의 동선을 감시하고 있는데요. 분명 남편이 아린이와 놀아주는 화면이 나오고 있는데 남편이 자신의 회사에 찾아오는 기이한 일이 벌어졌고 서재원이 놀라서 집으로 뛰어가는 장면으로 3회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이로써 허순영 쌍둥이 썰은 확실한 듯한데요. 사무실로 찾아온 남자가 진짜 남편인지 아니면 허순영을 따라하고 있는 쌍둥이일지는 다음 회를 봐야 알 수 있을 것 같네요. 또한 서재원을 스토킹하던 범인이 옥상에서 떨어지며 중환자실에 입원해 있는데요. 허순영이 그 범인에게 전화하며 어떻게 된 거냐 물었고 그 전화는 범인 대신 윤태호가 받은 상황입니다. 물론 이 전화한 사람이 허순영일지 아니면 쌍둥이 형일지는 확실치 않은데요. 혹시나 허순영과 쌍둥이 형이 공범이면서 모든 일을 함께 벌이고 있다면 정말 소름 끼치는 전개가 될 듯하네요. 아직까진 너무 미스테리한 전개만 이어지며 살짝 머리가 아픈 상황인데요. 조금 더 내용이 전개돼야 확실한 추리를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미있게 시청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